김경윤 기자 등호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MLB 서울 시리즈 평가전에서 젊은 투수들의 성장을 확인한 류중일 야구 대표팀 감독은 만족을 숨기지 않았다. 류중일 감독은 십팔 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MLB 서울 시리즈 로스앤젤레스 다저스전을 마친 뒤 투수들이 기대 이상으로 잘 던졌다며 특히 김택연, 두산 베어스과 황준서, 한화 이글스는 많은 관중 앞에서 빅리그 선수들을 상대로 자신의 공을 던졌다라고 흐뭇한 표정으로 말했다. 이어 두 선수가 기특하게 던졌다. 앞으로 어떤 투수로 발전할지 궁금하다고 덧붙였다. 한국 야구 대표팀은 이천이십삼 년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더블유비씨 팔 강 진출 실패 충격 이후 리빌딩 과정을 거쳤다. 포지션별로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초반의 젊은 선수를 새로 발탁하여 국제무대에 재도전했다. 젊은 야구 대표팀은 대회를 치르면서 눈에 띌 정도로 성장하고 있다. 특히 마운드 전력이 빠르게 안정화되었다. 한화 문동주, 기아 타이거즈 이의리, 삼성 라이온즈 원태인 등이 국제대회마다 안정적인 투구를 펼치며 한국 야구의 미래를 밝혔다. 이번 서울 시리즈에서는 최근 고등학교를 졸업한 신인 투수들이 인상적인 모습을 보였다. 아직 케이비오 리그 정규 시즌 데뷔전도 치르지 않은 김택연과 황준서는 이날 다저스전에서 깜짝 호투를 펼쳤다. 김택연은 이사로 뒤진 육 회 말에 등판해 다저스 주전 야수인 테오스카 에르난데스와 제임스 아우트먼을 연속 삼진 처리했고 뒤이어 등판한 황준서는 미겔 바르가스를 삼진으로 잡았다. 두 선수의 실전 투구 모습을 직접 본 류중일 감독은 이례적으로 극찬하며 함박웃음을 짓는다. 다만 타선 구성은 고민이 깊다. 한국 대표팀은 십칠 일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전에서 팽팽한 투수전 끝에 단 한 점도 내지 못하며 영 일로 패했고 이날 다저스전에선 이 오로 패했다. 류중일 감독은 케이비오 리그가 개막하면 각 구장을 돌아다니며 선수들을 체크할 것이라며 곧 전력 강화 위원들과 이야기를 나눠서 어떤 선수들로 올해 십일월에 열리는 이천이십사 프리미어 십이에 나설지 계획을 짜겠다고 밝혔다. 서울 시리즈를 마무리한 대표팀 선수들은 곧바로 소속팀으로 복귀하여 이천이십사 정규 시즌 개막을 준비할 것이다.